안녕하세요. 평택촌놈의 오늘도 수익 내일도 수익 시작합니다. 오늘장을 간략히 정리하고 주요 이슈를 짚어보겠습니다. 대응 전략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방송에서 거리두기 단계 상향 이후의 확진자 추이, 원달러 현황 두 가지를 짚어드렸습니다. 월요일은 해외 증시의 반등 기조 속에 한국 수출 추이가 좋게 나오면서 국내 증시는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주는 오늘부터 시작되는 수도권 거리두기 단계 상향 이후의 신규 확진자 감소 여부가 역시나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수요일부터 실적 발표가 시작이 되었는데 펀더멘털, 즉 본질적인 가치 훼손이 없는 기업들은 특히 수출에 중점을 두는 그런 회사들은 코로나 이슈와 상관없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금요일에 전달해드렸던 엔터, 컨텐츠, 게임, 재택근무, 비대면 수업, 택배, 온라인 쇼핑 관련 종목들은 코로나 이슈에 오히려 좋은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업종입니다. 여기에 본격적인 재택근무의 확산으로 개인들의 눈치 보기 없는 증시 매매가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주도 다시금 반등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소위 잘 가는 특정 업종과 특정 종목에서만 유동성이 나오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열거해드린 섹터 안에서 종목을 찾아본다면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 장중 주요 이슈는 첫째는 7월 전반기 수출 현황입니다. 관세청에서 오늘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이달 1일에서 10일 수출액이 150억 8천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4.1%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듯 코로나 이슈와 별개로 국내 기업들의 해외 활동은 원활한 상황입니다. 두 번째 이슈는 차기 대권 지지율입니다. 일단 윤석열, 이재명 양강 구도 속에 이낙연 전 총리의 지지율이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인 테마주는 대선 투표 때까지 계속 큰 변동성을 줄 것입니다. 세 번째 이슈는 영국 억만장자 브랜슨 회장 첫 우주관광 시범비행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민간 우주여행 관련해서 종목으로는 인텔리안테크, AP위성, 세트레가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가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1분만 투자하세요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어서 주요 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 7월 1일부터 10일까지 수출은 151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14.1% 증가했습니다. 오늘 저녁에 OECD 경기 선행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선진국들의 경제 회복 동향 및 추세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입니다. 내일은 미국 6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예상치는 전달과 비슷한 흐름입니다. 이 밖에 이번 주 전체적인 주요 일정을 점검해드리면 파월 연준 의장 상하원 증언이 예정되어 있고 미국 은행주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장 강세 업종 및 테마 알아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전업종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의 움직임이 좋았습니다. 업종별 등락 살펴보겠습니다. 건설, 은행, 철강금속, 금융보험 업종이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은행, 손해보험, 생명보험 등의 종목이 상승한 배경으로는 미국채, 금리 급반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건설 업종의 경우 국내 주택 호황 및 해외 시장 개선 기대감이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코스닥은 대부분의 업종이 상승 마감했으나 디지털 콘텐츠, 정보기기 업종 및 게임 섹터, 디지털 화폐 섹터는 외국인 기관의 매도세로 인해 하락 마감했습니다. 추가적으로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큰 대형주와 중형주보다는 소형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섹터 및 테마주 살펴보겠습니다. EU 탄소국경세 도입안 발표를 앞두고 온실가스 섹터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언론에 따르면 EU 집행위원회가 오늘 14일에 2030년 유럽 온실가스 배출량을 55% 감축하기 위한 입법 패키지 Fit for 55를 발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에 낮 기온이 30도 이상을 웃돌며 폭염특보가 발효되었습니다. 관련 소식에 여름 테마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낙연 차기 대권 후보의 대선 지지율 급등 소식에 관련 테마주 상승했습니다. 범양건영이 상한가로 마감했으며 부국철강 삼부토건이 10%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하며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마감 결과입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지수는 상승 출발 이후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 우위를 보이며 오름세를 유지했고, 코스닥 지수는 개인이 매수 우위를 보이며 외국인과 기관의 매물을 받아냈습니다. 불안 요인들이 완전히 해소되지 않은 채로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가 존재하지만 과도매 신호를 인식한 투자자들의 매수세가 유입되며 상승한 것으로 풀이합니다. 시가총액 상위 10종목을 살펴보면 삼성 SDI를 제외한 모든 종목이 상승했습니다. 그중 운수장비 업종에 포함된 현대차와 기아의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지금까지 오늘도 수익, 내일도 수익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